네, 안녕하세요. 보트팩토리입니다. 어, 저희 Trident 팔이 지금 출시된 지 한 달이 조금 넘었는데요. 어, 벌써, 어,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다섯 대나 오 호기까지 벌써 계약이 됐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Trident 팔의 두 번째 모델 이 호선을 소개를 하기 앞서 어, 저희 Trident 팔이 어떻게 제작이 되고 있는지 한번 제작 과정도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저랑 같이 함께 보시죠. 지금 보여드리는 선체는 저희 Trident 팔 삼 호기가 제작 중인데요. 지금 이제 Trident 팔의 제원은 선체 길이는 총 길이는 팔 점 오 미터입니다. 바닥판 두께는 육 밀리미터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엔진이 거치되는 transom 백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 밀리미터, 그리고 양쪽에 보강 같은 경우에는 팔 밀리미터 자재가 들어가 있어요. 사실 이 정도 사이즈에서 이렇게 두꺼운 자재를 사용하는 업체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고요. 네, 저희 Trident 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 어, 불침선으로 형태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 수밀격실이 좌우 중앙 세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부에 뭐 크랙이 가거나 뭐 선체가 사고를 이제 바다에서 사고가 나더라도 가라앉지 않는 이런 수밀격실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불침선 형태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밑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뼈대와 보강들이 촘촘하게 들어가 있어요. 엄청나게 좀 단단하게 저희가 제작을 하고 있고요. 저희 Trident 팔 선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부와 이제 바닥판 그리고 차인 등의 용접 부위 같은 경우에는 외부 그리고 내부, 어, 양면에서 모두 다 용접이 되는 방식으로 제작이 돼 있습니다. 어, Trident 팔의 제작 과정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하고요. 어, 이번에 소개드릴 이 호선을 한번 보러 가시죠. 네, 팔 모델의 이 호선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모델보다 swimming deck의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량 높아졌어요. 어, 지금 이 배 선주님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도 레저보트를 운용을 하시면서 낚시를 꽤 많이 즐기셨던 분이신데, 어, 뒤에서 캐스팅 낚시를 주로 많이 하시기 때문에 바닷물이 위로 튀어 올라오는 거를 많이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swimming deck를 조금 더 올려서 설계를 했습니다. 덩달아서 사다리도 조금 더 길어졌고요. 지금 이 배는 머큐리 버라도 삼백 마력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전에 일 호선 같은 경우에는 일반 이백오십 마력 엔진이 탑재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삼백 마력. 이백오십 마력으로도 저희 Trident 팔은 최고속도 육십팔 킬로미터까지 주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권장하는 엔진 마력은 이백오십부터 저희가 권장을 하고 있고, 어, 물론 트윈 엔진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선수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선수 쪽으로 왔는데요. 어, 트레일러는 스마트마린의 알루미늄 트레일러가 어, 지금 피팅이 되어 있고 어, 투축입니다. 어, Trident eight 모델 같은 경우에는 투축 트레일러로도 충분히 어, 견인이 가능하고, 견인차에 관해서도 굉장히 많은 질문을 하시는데 모하비, 렉스턴 스포츠, 뭐 국산 frame body 차량이면은 충분히 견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트레일러도 마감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고, 저희가 여러 타 트레일러들을 많이 써봤지만은 이 업체만큼 트레일러를 잘 만드는 업체는 여태까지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수를 보시면은 이제 스마트마린 트레일러 업체 사장님이 이렇게 발판을 제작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보통 혼자서 론칭 하시는 분들이 배 이제 어, slopeway에서 차량을 물에 담그고 그리고 이제 뒤로 배로 올라갈 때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데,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희 handrail하고 조합이 굉장히 좋아요. 손으로 잡고 정말 편하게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굉장히 편하게 잘 설계가 되어 있어요. 물론 배를 다시 가져올 때, 들어올 때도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바로 윈치 감아서 네, 배를 이제 트레일러 위로 올리면 되게끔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전체적인 색상은 지금 화이트 색상으로 도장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그냥 화이트가 아니라 펄이 들어간 이제 snow white pearl이라는 색상 코드를 가진 이제 화이트 색상인데요. 어, 굉장히 무난하고 대중적이면서 좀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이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배는 기본적으로 자연 배수입니다. 그래서 뒤쪽으로도 물이 자연적으로 배수가 되고, 앞쪽 통로 사이로 고인 물들은 요 관을 통해서 물이 자연스럽게 빠져나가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어, 한번 안으로 올라가서 한번 볼게요. 어, 지금 swimming deck가 기존에 제작된 배보다 좀 높게 되어 있는데 사다리를 그만큼 내렸습니다. 한번 트레일러 위에 얹어진 상태에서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조금 이제 높긴 하지만 그렇다고 뭐 못 올라와, 못 올라올 정도의 높이는 아닙니다. 예, 안쪽으로 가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제가 지금 배 위에 올라와 있는데 어, 사실 바닥에 지금 발자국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저희가 지금 청소는 안 해놨고 오늘 이따가 안전검사를 마친 후에 다시 저희가 청소를 할 예정인데, 바닥에 보시면은 이 매트가 정말로 청소하기가 편합니다. 지금 여기 발자국들이 조금 있는데 정말 걸레로 이렇게 조금 문질러만 주면은 굉장히 편하게 청소를 할 수가 있어요. 되게 쉽게 지워지고 먹물이나 뭐 기타 오염물질, 뭐 핏물 같은 것들이 묻었을 때도 물만 뿌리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씻겨져 나갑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구조는 지금 일 호선하고 거의 비슷해요. 뒤쪽에는, 어, 뒤쪽 박스가 조금 달라졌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live well, 저희가 생미끼를 보관하는 live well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닷물을 끌어올려 가지고 사용하는 타입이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숨겨진 의자가 이렇게 삼 인 정도 앉을 수 있는 의자 사이즈가 나옵니다. 저희가 안전검사 받을 때, 어, 한 명당 차지하는 이제 의자의 폭이 사십 센티미터가 원래 규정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전체 길이가 일 점 이 미터라서 이 의자 사이즈가 세 명이 앉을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리고 청수 주입구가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는 로드 홀더를 각각 세 개씩, 그래서 개별적으로 이제 좌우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이쪽에 따여져 있는 구멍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음료수 같은 것들을 올려놓을 수 있게 이렇게 구멍을 따놨고, 간단한 채비 같은 것들 위에 올려놓으셨을 때 뭐 따로 떨어지지 않게 그렇게 보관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통은 저희가 레일블레이자 이제 로드 홀더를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는데, 지금 이배 선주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로 수직으로 꽂는 타입의 로드 홀더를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알루미늄으로 저희가 매립을 해서 용접을 해서 제작을 하고, 그 위에, 어, 낚싯대 같은 것들이 상하지 않게 이렇게 고무 커버를, 어, 부착을 해놨습니다. 뒤쪽 이제 폴딩 도어 부분을 보시면은, 어, 원래 일 호선으로 제작했던 배는 이쪽에 벽면이 조금 더 넓었어요. 하지만 저희 모든 배가 실내 레이아웃 구성 같은 경우에는 선주님들이 원하시는 대로 맞춰드리기 때문에 지금 이 호선의 선주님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줄이고, 어, 도어를 조금 더 크게 확장을 요청을 하셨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 부분에는 저희가 배터리, 어, 인산철 배터리 십이 볼트와 삼십육 볼트 배터리와, 어, 각종 충전기들이 바닥에 배 하부에 매립이 되고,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수납칸으로 삼 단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선장석 의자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딩 방식으로 이렇게 간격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 지금 선주님 같은 경우에는 요 의자 하단에 이제 버너를 매립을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쿠션을 들어 올리게 되면은 이렇게 버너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저희 선주님께서 알피쿨 냉장고를 사용하시려고 이렇게 여기다 알피쿨 냉장고를 매립을 하고 뚜껑을 열어서, 어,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전자장비가 굉장히 많죠. 지금 어, 해양, 스텔라, 그리고 로렌스 에이치디에스 십이, 에이치디에스 나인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의 어군 탐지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저희 선주님께서 해양 같은 경우에는 지도 보는 용도로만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뭐 로렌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어초를 공략하기 위한 이제 소나를 장착해 가지고 어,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이 배는 지금 헤일로 이십사 레이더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머큐리 어, 버라도는 이렇게 전자식 레버가 들어가는데 요게 좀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원래는 머큐리 전자식 레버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밀면은 바로 전진 기어가 들어갔는데 지금 요게 바뀌었어요. 아래쪽에서 일반 레버처럼 잠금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레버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처음에 일반 레버를 운전하셨던 분들은 전자식 레버에 적응을 못 하시는데, 어, 이 전자식 레버에 적응이 되면은 굉장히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배에는 베바스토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제 multi control unit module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 계기판이 아날로그식이 아닌 디지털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고, 저희 배 같은 경우에는 베바스토 히터는 어, 보트의 연료 탱크에서 연료를 공급받기 때문에 따로 연료를 급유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 키가 백팔십삼인데 어, 살짝 고개를 숙여야죠. 근데 어, 이 내부 공간에서도 제가 완전히 막 이렇게 허리를 숙이고 들어가지 않아도 될 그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화장실도 한번 앉아볼게요. 안에 들어가서 볼일 보실 때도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어, 전기 마감한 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각종 전자장비들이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쪽에 상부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제 막혀가지고 마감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면서 전자 제품들이 고장 났을 때 일단은 이쪽에 있는 퓨즈, 십이 구짜리 퓨즈를 확인하셔가지고 자가 정비를, 어, 진단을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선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쿠션을 얹게 되면은, 어, 세 분 정도까지는, 어, 취침이 가능하고, 그리고 두 분은 정말 편안하게 널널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지금 선수로 올라왔습니다. 어, 이 배 같은 경우에는 기존 일 호로 출고된 배보다 난간 높이가 좀 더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와서 저희 선주님께서 요청을 이렇게 하셨는데 요것도 요청하시는 대로 저희가 다 맞춤 제작을 해드립니다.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걸터 앉아서 갈 때도 굉장히 편합니다. 여기 면적이 생각보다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기대 앉을 수 있고, 지금 일 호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울테라를 장착을 했었는데 지금 테로바 팔십칠 인치입니다. 테로바에서 가장 큰 사이즈 팔십칠 인치가 어, 수, 수직으로 장착이 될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고, 어, 퀵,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quick release bracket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어, 탈거해서 오버홀 같은 것들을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레이더 마스트의 구조가 조금 달라졌죠. 원래는 레이더가 요 서치 하단에 기본적으로 장착이 됐었는데 저희가 이번에는 헤일로 이십사 모델을 장착을 하면서 이십사 모델이 이십하고 이십 플러스 모델보다 외경이 조금 큽니다. 그래서 레이더 위치를 수정을 했고 안테나가 두 개가 달려있죠. 하나는 브이에이치에프, 하나는 에이아이에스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많은 전자장비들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네, 마찬가지로 지금 이 배에도 슬라이딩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죠. 이 슬라이딩 도어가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저희가 Trident 팔의 출시 기념으로 이 슬라이딩 도어를 무상 장착하는 이벤트를 시월 삼십일일까지 진행 중이니까, 어, 기존에 저희 보트팩토리의 모델들 Trident 팔이나 나인에 어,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은, 어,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트 구매 관련해서, 어, 할부나 리스 쪽으로 여쭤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보트 할부를 지금 저희도 롯데캐피탈사를 통해 가지고 진행할 수 있게끔, 예, 그렇게 지금 알아봐 놨습니다. 그러니까 보트 할부도 가능하니까, 예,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저희 보트팩토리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